허리, 허리, 허리부터 쫙 펴주십시오. 내 허리에 맞게 두께 조절 최대 4.5cm. 인체공학적 날개 접시 원반 구조. 허리 전체를 감싸면서 받쳐줘 편안하게. 메쉬 원단으로 허리에 땀 차지 않는 우수한 통기성까지.
인체의 중심 척추, 허리! 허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세월을 못 이기고 주저앉기 쉬운 허리, 오랜 노동으로 무너진 허리, 자세가 안 좋아 구부정해진 허리, 이젠 너무너무 쉽습니다. 간편하게 눕기만 하세요. 허리 스트레칭으로 시원하게 펴시고 스윙 운동으로 신나게 하시고 건강하고 바른 허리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무너진 허리, 팔자걸음, 불편한 자세, 변형된 걸음, 이젠 방치하지 마세요. 눕기만 하십시오. 굽은 허리를 쭉쭉쭉 들어 올려주는 놀라운 허리업. 좌로, 우로, 골반을 바르게, 허리를 바르게, 스윙 운동까지. 허리와 골반 전체를 떠받쳐 쭉 들어 올리는 4.5cm의 up 기능. 뭉치고 힘들었던 허리를 스트레칭 이완.
허리가 짱짱해요.
진짜 편하고 좋네. 아이고.
시원하고 좋습니다.
다양한 스트레칭 기능. 허리 스트레칭, 골반 스트레칭, 옆구리 스트레칭, 등 스트레칭, 뭉친 겨드랑이 스트레칭까지 전신 스트레칭도 해보세요. 굽은 새우등 펴듯이 시원하게 쫙! 더 이상의 가격 고민은 가라! 초, 초, 초파격 특가 29,800원.
아이고
지금
진짜 편하고
좋다.
빨리 전화주세요.
좋네.
정말로 좋네.
좋아.